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케이스쿼시 유튜브 어, 울산에 있는 문수 스쿼시 경기장을 방문했습니다. 아, 요즘 아주 핫한 곳이죠. 제백삼 회 전국체육대회가 개최되는 어, 스쿼시 경기장이기도 하고요. 신설을 했기 때문에 아주 지금 뜨거운 관심을 가지고 있는 어, 그런 경기장입니다. 자, 경기장 외관의 모습이고요. 자, 주차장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문수 경기장이 있고, 네, 여기 장애인 주차구역, 임산부 주차구역도 따로 있고요. 자, 대략 봤을 때 한 저 뒤에까지 보면 한 칠십에서 팔십 대 정도 주차 공간이 있습니다. 스쿼시 단일 경기장이기 때문에 어, 주차 공간은 아주 충분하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출입문은 반자동이라 눌러줘야 되고요. 네, 그러면 이렇게 입구가 있습니다. 네, 문수 스쿼시 경기장. 네, 이용요금이요. 아, 월 강습회원이 어른이 사만 원, 주 이 회, 주 삼 회 오만 원. 상당히 저렴하죠. 가격 보시고요. 네, 운영 시간은 아홉 시부터 열 시까지입니다. 네, 이렇게 돼서 드림구장, 새싹구장. 네, 새싹부터 가볼까요? 네, 안녕하세요. 자, 코트가 오 번부터 구 번 코트. 네, 여기가 원래 울산 스쿼시 경기장이 있던 곳인데 여기는 원래는 보드코트였어요. 근데 보드코트였는데 전국체육대회를 앞두고 에이에스비 코트로다가 새롭게 다 지었습니다. 그래서 아주 리모델링 하듯이 한 게 아니라 다 부시고 경기장을 새로 지었기 때문에 아주 깔끔하죠. 네. 관중석도 있고 심판 테이블도 있고요. 자, 그래서 여기는 단식 코트 고정식입니다. 고정식 단식 코트가 네 개, 오, 육, 칠, 팔 번이 있고요. 자, 맨 끝에는 복식 전용 코트가 있습니다. 네, 확실히 더 넓죠? 네. 자, 일반 단식 경기 경기장이 아, 너비가 육 점 사 미터인데 여기 복식 경기장은 지금 팔 점 사이 미터가 나올 겁니다. 그래서 원래는 복식 경기장은 칠 점 육이 미터였는데 어, 지금 국제 규격이 바뀌면서 팔 점 사이 미터에 팀보드도 삼십삼 센티미터로 훨씬 낮은 거를 보실 수 있습니다. 예. 그래서 칠 점 육이 복식 코트도 지금 사용은 되고 있고요.
일단 두 가지가 다 아, 공식 규격이라고 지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되어 있고요. 또 기둥 같은 경우도 원목 스타일로다가 인테리어도 돼 있고, 천장 같은 경우도 저게 구멍이 뽕글뽕글 뚫려 있는 게 좀 방음도 방지할 수 있고, 또 각 코트마다 전, 전광판을 해서 경기 스코어보드로 다 활용할 수 있고요. 홍보 동영상 같은 거를 촬영할 수도 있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새싹구장을 봤으니까 여기는 주로 강습이 이루어지고 동호인들이 좀 많이 활용, 활용하는 곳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드림구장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샤워장과 화장실은 좌측편에 있고요. 네, 세계연맹하고 대한스쿼시연맹의 공인을 받은 경기장이고요. 네, 시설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천천히 한번 보시고요. 자, 이쪽이 화장실하고 어, 강사실, 그 다음에 대기실고요. 자, 드디어 드림구장 일 번 코트, 사 번 코트입니다. 네, 이렇게 돼 있고요. 어, 인테리어랑 천장이랑 전광판은 다 똑같습니다. 네, 지금은 점심시간이기 때문에 지금 불을 다 꺼놨고요. 자, 여기가 사 번 코트. 자, 여기가 삼 번 코트인데요. 자, 삼 번 코트에 이제 벽이 이렇게 쳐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뭐냐면 이동식 코트인데, 어, 벽면을 밀어서 이쪽 끝까지 넓히면 이제 복식 코트가 되는, 어, 그런 이동식 경기장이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메인 코트, 유리 코트입니다. 아, 사면이 다 유리로 되어 있는 스쿼시 경기장이고요. 자, 좀 전에는 불이 켜 있었는데 지금 바닥이 검은색, 하-, 흰색 볼을 사용하기 때문에 안에서는 잘 밖이 잘 안 보이게끔 이렇게 돼 있고요. 유리 코트의 메인은 이렇게 예, 오돌도돌한 엠보싱이 있어서 공이 미끄러지지 않고 스핀이 걸리게 되는, 어, 그런 경기장입니다. 네, 천정까지 검은색으로 해서, 어, 밝은 부분이 있으면 안 되기 때문에 흰 공을 사용해야 되니까 네, 이렇게 돼 있고요. 네, 여기도 마찬가지로 일 번 코트인데 벽면을 옮겨서 복식 코트로다가 활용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조금 와이드하게 잡아보면 이렇게 되겠죠. 단식, 복식, 유리코트, 그 다음에 단복식 겸용 코트, 단식 코트에서 드림구장에는 네 개의 스쿼시 코트가 있고, 여기는 주로 울산광역시 체육회 팀 선수들이 오전에 훈련을 하고 오후에는 동호인들도 사용할 수 있을 것으로 생각되고요. 자, 여기 울산 시민들한테는 사용료가 아까 봤듯이 되게 저렴하죠. 예, 그러니까 많이들 동호인 활성화에 도움이 됐으면 하고요. 또 스쿼시 좋아하는 매니아들은 또 와서 한번, 어, 울산에 관광 올 겸 스쿼시 투어로 다 해서 와도 아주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화장실, 부대시설, 샤워장이 어떻게 돼 있나 볼까요? 네. 네, 여기가 남자 화장실이고요. 뭐 여성분들한테 크게 중요하지 않은데, 네, 이렇게 화장실 있고요. 여자 화장실은 제가 들어갈 수가 없기 때문에. 자, 여기가 남자 샤워장. 잠깐만요. 혹시 사람이 있나? 보겠습니다. 아, 네, 없습니다. 자, 그래서 조금 넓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라카들이 이렇게 있고요. 네, 선풍기 누가 틀어놓고 갔네요, 그냥. 안에 없는지 다시 한번 확인하고, 네, 이렇게 돼 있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네, 샤워 부스도 꽤 넉넉하게 있기 때문에, 아, 스쿼시 단일 시설로서, 어, 이 정도 부대 시설하고 아까 보듯이 주차장, 스쿼시 코트수, 아, 단연, 아, 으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대기실 A, B, 그 다음 저쪽 끝에는 이제 여자 화장실하고, 어, 샤워장인데 들어가 볼 일이 없기 때문에 아마 남자하고 비슷한 규모로 돼 있지 않을까, 예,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네, 그래서 오늘 울산에 있는 문수 스쿼시 경기장, 아, 소개를 한번 해드렸고요. 자, 이용 시간은 아홉 시부터 열 시. 자, 이용요금. 네, 일일 입장 성인이 사천 원밖에 안 합니다. 어, 토요일하고 공휴일이 오천 원. 되게 저렴하죠. 네, 스쿼시 매니아 분들의 많은, 어, 이용과, 어, 스쿼시, 어, 저변 확대에 많은 도움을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